카운트합니다. 물약도 드세요. 처음에 풀딜 넣게.
오, 사, 삼, 이, 일.
블러드 위치 좋고요.
보스 도발.
도발해.
삼, 이, 일.
대상자 나가시고요.
충격파.
앞에 피해요.
생존기를 쓰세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비명 오니까 오, 오시고 너무 냄도 가, 그 밑에 딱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삼, 이, 일.
대상자 나가고
생존기를 쓰세요.
숨을 준비하시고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으시고 자리 딱 그대로 잡혔어요.
삼, 이, 일.
다시 가세요. 네모 쪽으로. 방향정이 나가시고 나갔다 돌아오는 길에 이 충격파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충격파.
비명 올 겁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돌아오시고 약간 조금 틀어지게 쏜 것 같긴 한데 저기 어 깜짝이야.
삼, 이, 일. 생존기를 쓰세요. 보스 도발.
도발했고 다가세요. 방향정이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나갈 준비. 오십육 퍼센트, 오십팔, 오십육 퍼센트까지 뺐네. 자, 숨는 것만 잘해봅시다.
삼, 이, 일.
<coughs> 돌아와요. <coughs>
페이지 바뀝니다.
내려놓고 자, 여기서 숨는 걸로 얘기합시다. 한번 들어야 될 거예요. 네, 다시, 다시 내려놓고 여기 숨으면 돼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오는 건 없네요 아직. 저기 하나 오는 거 조심하시고 멀리 가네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여기 숨으면 되고 한강님 맞기 맞아. 어, 여기 정신고리, 정신고리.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찾아가세요.
이거 숨어. 뒤에 거 튀는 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생선 먹어.
생존기를 쓰세요. 보스 도발.
살레음 전부하고
삼, 이, 일.
흑마들 전, 전부 좀 해봐.
충격파.
전부 들어갔어요. heal up 해줘 살레음.
생존기를 쓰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비명 나오세요. 나오세요.
삼, 이, 일.
일로 하나 들어올 것 같긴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안 들어오길 바래야지.
보스 도발.
도발했고 잘 숨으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어요. 숨어야 돼. 바닥 밟더라도 숨어. 됐어요. 한강님 잘 들었고
삼, 이, 일. 생존기를 쓰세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아직.
충격파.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키에르키스 힐. 딜은 충분해.
바닥 조심하세요.
비명 피해요. 딜 충분해요.
삼, 이, 일.
이번, 이번 사이패만 잘 피하면 딜 부족해서 못 잡는 건 아니니까. 일로 좀 붙, 붙일게.
보스 도발.
일로 이렇게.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어요. 숨어요. 사이패 됐어. 이번만 잘 피하면 잡는 겁니다. 이번만 피하면 잡아요. 집중해서 그거 피하는 것만 신경 쓰세요.
삼, 이, 일.
지금 숨고
페이지 바뀝니다.
묻히고 묻혀야 돼. 오케이. 여기서 잘 피할 준비. 돌아오는 거 있나 없나 봐요. 뒤에서 뒤에서 오는 거 있나 없나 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아직 없고. 여기 가는, 여기 오는 거 조심해. 오는 거 조심해. 아, 일단 괜찮으니까 오는 거, 오는 거 맞지 마.
바닥 조심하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정신고리를 돌려. 여기다 본진에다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말고 일단 버텨. 맞으면서 버텨.
바닥 조심하세요.
힐업해, 힐업. 됐어요. 잡을, 이건 잡은 거야. 똑같은 위치에서 할 텐데 바닥에 있더라도 그냥 좀 괜찮으니까
생존기를 쓰세요. 삼, 이, 일.
네임드 딜 해요. 물약, 물약 콜 돈 사람 물약 먹고 방향적이 나가고
충격파.
앞에 피해요. 비명 오는 것만 잘 피하시고 비명 오는 거 피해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비명 오는 거 피해. 이거 약간 조금 바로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근딜들 이쪽 안쪽으로 들어와서 딜해.
삼, 이, 일.
생존기를 쓰세요. 보스 도발.
딜해 그냥 여기서 피해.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일단 일단 피해서 여기 지금 여기 안 올라가도 돼. 그냥 뒤에 뒤에 쓰면 여기 뒤에 바닥 없는 데 쓰면 돼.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잡아 이제.
삼, 이, 일.
잡아. 킬이다.
생존기를 쓰세요.
우. 아, 씨. 아, 씨. 아, 씨.